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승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어, 이 장 열처리 전문가의 메모, 열처리 노트 일간 공업신문사에서 발행한 내용인데요. 어, 오늘 그 내피로성의 향상책 해가지고요. 어, 피로성이 상당히 중요하죠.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그 파손, 파괴, 보통 에, 재료들의 파괴의 약 팔십 퍼센트가 피로 파괴라고 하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 피로 파괴 매우 중요하죠. 네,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피로를 향상시키는 대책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내피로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강종보다 우선 경도가, 경도가 중요하다. 경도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구조용 강의 열처리는 이의 목적에 따라서 적당하게 선정해야만 한다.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내피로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특수강 등을 선정하는 것보다도 우선 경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거죠. 경할수록 피로 한도는 크게 되는데 이에 경도는 한도가 무조건 경하게 할 수는 없고요. 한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브리넬 경도라면 사백오십이고요. 로크웰 경도, C 경도에서 사십오가 한도이고요. 이것보다 경하게 되면 피로 한도는 오히려 저하된다는 얘기죠. 보통 우리가 피로에 대해서 얘기할 때 마스터 커브 보시면 하중하고 예, 반복수잖아요. 응력하고 에스엔 곡선. 여기 보시면 이제 보통 이렇게 L자의 곡선이 있는데 이게 결국 여기, 여기가 이제 피로 한도인데요. 여기까지. 여기 이제 피로 한도, 피로 한도라고 이렇게 강도 또는 한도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이게 결국 위로 우측 상방으로 올라갈수록 내피로성이 좋은 거고요. 내려올수록 약한 거잖아요. 예, 가해지는 하중의 반복수에 따라서 요게 이제 요게 요게 결국 피로 한도선이고요. 이게 피로 한도 한도선이고 요게 피로 파괴선으로 보시면 되죠. 피로 파괴선이고 얘를 만나면 피로 파괴되고 이게 수평선이니까 요 밑으로 하중이 갔을 때는 아무리 반복해도 무한대로 반복해도 피로 파괴를 안 만나니까 파괴되지 않는다. 피로 파괴. 그래서 결국 이 피로 한도가 내려가지 말고 올라가, 우측 상부로 올라가는 것이 그 재료 내피로성이 좋은 거니까요. 그래서 사십오가 한도이고요. 이것도 높아지면 한도는 또 저하되기 때문에 너무 강하다고 다 좋은 건 아니겠죠. 그래서 에이치알씨 사십오까지라면 강의 화학 주석에는 의존하지 않고 경도만으로 피로 한도, 높을수록 피로 강도가 크다는 거죠. 피로 강도, 피로 한도를 결정된다. 역으로 말하자면 이의 경도가 더지면 어떤 강조, 어떤 강종을 사용해도 좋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오히려 담금질 균열 등을 생각하면 에이치알씨 사십오가 얻어지는 한 저탄소강의 쪽이 좋다. 여기 얻어진다면 그 같은 에이치알씨 사십오라면 탄소량이 적은 것이 좋다. 담금질할 때 균열이 발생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를 들어서 영 점 사 퍼센트 씨 이하라면 물담금질로도 담금질 균열의 우려는 없다는 거죠. 흑피가 있는 그대로 사용한다든지 또는 녹이 발생되는 곳에서는 에이치알씨로 삼십팔, 사십이 최적이다라고 이렇게 어떤 노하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